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오늘 여기 어, 모란장 어, 꽃안의 행복. 네, 이렇게 다육이들 많이 나왔어요. 정말 오랜만에 장이 열렸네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쁜 아이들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네.
아니야, 갖다 드릴게.
이렇게 이름을 책 다 꽂아 갖고 나오셨어요. 네, 이쁩니다. 어, 피치 후리대. 아, 이거 다 천 원인가요? 사장님 천 원이죠? 네. 여기 대화금도. 아우, 짱짱하고 좋아요. 단비. 아, 이름이 이쁘네요. 단비. 예, 천 원이고요. 온슬로우. 음. 온슬로우 물들어야 이쁜데 아직은 이렇게 푸르둥둥합니다. 그래도 이거 물들면 너무 이쁜 아이예요.
이름 다 이름 몰라. 그거하고 얘하고 이름 몰라.
이게 당인. 음, 당인도 어, 이렇게 지금 아직 물은 안 들었어요. 이거 물 들면 너무 이쁜 아이죠. 얘도. 어, 도테랑. 아, 도테랑은 이제 이거 요거 이 끝이 정말 예쁘네요. 아, 물들기 시작했어요. 너무 예뻐요.
어, 앞에 좋았어요. 이거 정리하고 어떻게 시설 갖고 왔나 보고요.
이 아이는 티피.
내가 안 챙겨서
네, 티피입니다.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루비스타. 이 아이는 루비스타고요. 네, 다 천 원짜리입니다. 지금 찍는 거는요. 브레이브. 네, 브레이브가 철화로도 좀 잘 변하는 것 같아요. 철화. 자라고사 교배종입니다.
스프하고 이것 좀 물어봐요. 이렇게 이것도 저기 저처럼 그 색깔 무슨 색깔 들어요?
도테랑요?
네.
이거 물 막 진짜 잘 들면 뭐 빠, 빨간 거? 뭐 그렇게 드는데요. 아직은 이거 어려서 그래요. 묵어야 돼.
아니 그건 아는데 무슨 색깔이 드는지.
빨간색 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무슨 색이야, 사장님? 그거? 도테랑 물 들면 뭔 색이냐고. <laughs>
아,
테두리만 드는 거 아니죠? 테두리만 드는 게 아니지.
이게 물이 들으면 여기까지 물이 들어.
안에까지.
응.
음.
아직 다 전체가 드는 게 아니고. 응.
어, 그게 그게 더 이뻐.
그러면서 되게 예뻐.
옷 자라지 않고 좋더라고요, 지금. 자, 아메치스입니다. 아메치스는 항상 이뻐요. 이렇게. 와, 좀 보세요. 아, 색깔 죽인다, 죽인다. 아이고. 자, 올리비아. 올리비아입니다.
이런 거, 네, 샀어요, 아보카도.
얘는 서프라이즈 로즈라고,
이것도 있지? 이거 숨은 거 아닌가?
이거 기준 거니까 사천 원씩.
에, 군생이네요. 자연군생이고 예뻐요. 자, 얘는 백봉인데요. 어, 백봉입니다. 천 원짜리고요. 아, 이거, 아, 멀러가 이렇게 생겼네요. 멀러.
그렇게나, 저렇게나.
나 이것 좀 가방에 넣고요.
이거는 로리타. 예, 로리타. 이렇게 클리도나, 이건 창종류입니다. 창종류.
두 개가 안 들어가네.
어, 아마빌레. 야, 이거 이제 물들기 시작했네요. 이건 합식하면 예뻐요, 이 아이는요. 어, 비안트. 이건 비안트고요. 자, 오늘 모처럼 모란장이 열렸는데요. 어, 다육이들도 물들고 정말 이쁜 아이들이 많아요.
이 햇볕 때문에. 아.
<laughs> 자, 이쪽에 한번 볼까요? 네, 이거,
그분은 안 나오셨나 봐요.
누구?
같이.
글쎄요, 말은, 이게 처음 보는 아이네.
뭘 불렀어?
이렇게. 여기는 오천 원에 두 포트 하는 겁니다. 아가씨도 있고요.
이거 얼마 천 원. 아, 이거는
웨스트 레인보우.
이건
이렇게 이뻐요.
음.
자, 하나, 한 개당 삼천 원이고요. 두 개씩 사면 오천 원입니다. 어, 핑크 샴페인.
우리 가방 잘 있지. 누가, 누가
어, 핑크 샴페인.
이거는 화이트 그린은 얼마예요?
어, 한 포드, 한 포트당 삼천 원이요. 두 개 사시면 오천 원에 드린대요. 그런 건가 아닌가? <laughs> 내가 잘못 알았나? 네, 화이트 그린이도 있고요. 예.
옥이맘 집인가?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어, 파스텔. 예, 여기, 이거 뭡니까? 파랑새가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정말 이쁘네요.
두 포트 사면 오천 원 준다고?
네, 두 포트 오천 원입니다. 아보카도 그린.
이거는 얼마?
아, 이거는 창인데 끝이 진짜, 아, 이건 멋있는 아이인데요. 아, 젤리 카시오페아. 이거 귀한 종인데, 이거. 이거 가격이 없네요, 이게.
만 이천 원.
아, 만 이천 원이요? 예. 저렴하네요. 만 이천 원이면. 자, 원종 에보니도 있고요. 자, 이렇게.
돈 가져왔어? 오천 원 나 더 줘봐.
예, 러블리 베어.
이거 두 개로 그럼 오천 원 사고.
요거는 흑장미 만 오천 원.
자, 흑장미. 어, 흑장미 이건 물들면 엄청 이쁜데.
이거.
요 한 개당 만 오천 원이래요.
이거, 고모가 오천 원하고.
와, 대품. 네, 멋있어요.
고모 거.
자, 이렇게 큽니다. 예.
나 얘 살라고. 어떤 거? 카시오페아. 이거 얼마인데?
음, 요런 거는 이렇게, 요건 오천 원.
어. 아니, 얼마래요? 걔네 이거.
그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인데. 만 이천 원.
이거요, 요만한
어,
응, 얘를 하나, 그러니까 하나 사갈라고.
것들이 저게 이게 싼 거예요.
야, 퍼플 샴페인 이름답게 퍼플색으로 싹 들었네요, 얘는. 음, 이뻐요.
얘는 얼마고?
만 원이에요, 어머니.
얘는 이름이 뭐라고?
어머, 이천 원 더 줘.
그거는 이제 그거밖에 없어, 언니.
응, 그러면
이건 오천 원.
얘 이름, 이거 이름이
만 칠천 원이지.
이건 화이트 샴페인.
뭐야? 어, 화이트 샴페인.
응.
예, 오천 원.
저, 저거랑 똑같아. 저거는 만 원짜리고, 저거는 오천 원.
응. 이건 오천 원?
응. 이거 너무 좋아.
와, 이거 정말 저렴하네요.
응.
얘를 어떤 애를
옥이맘께서 일찍 올려줘가지고, 올려줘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이게 핑크빛이 도는 거, 얘도 핑크빛이 돌아가나요?
네, 이쁜 걸 고르세요.
다 빨갛게. 네, 이렇게 진하게.
아.
이런 거 하나씩 키우세요.
이게 지금 물 들어가는 중, 중, 중이야.
이런 거는 못 자라지도 않고, 네, 너무 이쁘잖아요.
응. 얘보다는 얘가,
자, 여기는 꽃안의 행복이고요. 오늘 이제, 어, 그동안 이제 오랫동안 못 열었죠. 오늘 이렇게, 어, 열었는데요. 빨리 모란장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